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를 볼 거예요. 자, 어떤 유튜브냐고요? 럼블록스인데요. 자, 해보겠습니다. 아니, 보겠습니다. 와, 녹화는 처음인데. 아이씨, 잠깐만. 제 채널은 이겁니다. 채널 이름은 이거예요. 이거예요. 그리고 성인 모드를 볼 겁니다. 어떻게?
혹시
그걸 왜 하는 건데? 뭐야? 어? 지울 수 있는 거 아니네? 지울 수 있다. 자, 모자이크 해놓을게요. 따라라, 따, 따, 자, 이렇게 안 보이게 해야지. 씨. 다 보이잖아. 씨. 오, 이분이야? 벌써? 아, 고스토어 깔고 싶어요. 근데 깔을 수가 없어. 씨. 근데 뭐야? 뚝배기. 응? 아, 이거. 아, 뭐야? 왜요?
에. 아이씨. 자, 벌써 3분이라고? 아씨. 자꾸. 아씨! 아이, 잠깐만. 잠깐만. 아, 뭐해, 나. 뭐야. 자, 이번엔 이거 볼 거 같, 응, 안 봐요. 붕어빵에는 슈크림 넣어야지. 문화만 얻는 반팔은 뭐냐? 아! 안 돼! 붕어빵에는 슈크림 넣어야지. 누가 맛없는. 어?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뚜. 뭐야? 아, 이거 봐요. 이건 핸드폰이거든요. 넘어가자. 와, 슬라임 있는데요. 이게 무슨 영상인지 모르겠어요. 뭐야, 성인 노래도. 아, 진짜! 깜짝이다, 씨. 잠깐만. 왜요? 라고 하는데, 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둔. 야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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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 진짜. 스카이림. 아니, 뭐야. 최후의 방법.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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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이런 개삐.
아이씨! 근데 뭐 어쩌라고. 아, 잠깐만. 이거 각 나왔어. 진짜 녹화 중입니다. <clears throat> 녹화입니다. 저 지금 녹화 중. 아이씨, 어, 진짜. 아이, 무시를 하네, 씨. 이게, 씨. 아, 무시를 하면 어떡해, 씨. 영상은 뭐 여기까지는 아니고 뭐 이거나 받아라. 아, 죄송합니다. 사랑이면로 이거 할게요. 사랑해요.